청정일과 자, 청진기 자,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잡으세요.
아, 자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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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괜찮아, 괜찮아. 아빠 나오고. 잡으세요. 자, 저 실이 너무 앞에 다 가리니까 반대편으로 놔주세요.
잡아봐.
됐어요.
아, 동영상 찍.
잡을까 말까.
그거 잡을 거야?
마음에 드는 게 없어? <laughs> 돈?
그래. 아빠도 사실 그거.
아빠가 건물 사준대. <laughs>
잡아?
에?
들어가세요.
에?
그거야?
눈치 보, 그거 맞아, 그거 맞아. 그거 잡아도 돼. 잡아. 유정아, 잡아. 아니야? 하나씩 다 만져볼 거야? 어? 마패? 어?
어?
<laughs> 다 만져보네, 하나씩.
이게 제일 적극적인 느낌. 잡았다.
우와.
와!
와, 와, 제일, 제일 좋은가 봐. 제일 좋은가 봐.
와!
제일 좋은가 봐. 자, 엄마 아빠 서비스 한번 해드릴게요.
와!
이쪽 뒤로 보세요.
실례.